안녕하세요. 어, 전기전자 담당하고 있는 김로코입니다. 어, 오늘은 어, 전기전자 쪽 기초 세미나를 좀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전기전자 쪽 기초 세미나는 일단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은 그 아이티 주요 세트에 대한 것들을 알아가는 과정이고, 그 아이티 세트가 연간 어느 정도의 출하량 규모를 갖고 움직이는지, 그래서 아이티 전체의 어떤 업황을 설명함에 있어서 결국은 이 아이티 세트들이 잘 팔리고 있느냐 안 팔리고 있느냐에 따라서 아이티 업황이 뭐 호황이다, 뭐 불황이다 이런 표현을 쓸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 각 주요 아이티 세트들이 어느 정도의 연간 출하량 규모를 갖고 뭐 분기별로는 어떤 계절성, 그리고 업체별로는 어떤 업체들이 잘하고 있는지에 대한 큰 틀을 잡아가는 세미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전기전자 내에서 상대적으로 중요한 스마트폰에 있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어, 스마트폰 부품 중에 하나인 이 기판 쪽에 대한 설명까지 드리면 오늘 설명은 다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아이티 세트 쪽 먼저 언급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아이티 세트 수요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언급을 드려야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주요 아이티 세트라 함은 이제 뭐 PC, 모바일, TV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량 기준으로 보시면 어, 스마트폰이 절대적이죠. 지금 보시면은 뭐, 뭐 이천, 저희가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 이, 어, 한 십 년간의 출하량 규모를 한 네 개 정도 쪼개서 지금 이제 보여드린 차트인데, 보시면 이제 피씨가 대략 삼억대 내외 정도, 어, 티비가 이억대 초반인데 비하 반해 어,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무려 십삼억대, 십이억대 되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물량 기준으로 이제 스마트폰이 엄청나게 큰 시장이다 라는 것들을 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다 보니 상대적으로 이 스마트폰이 훨씬 더 중요한 디바이스다라는 것들이고요. 출하액으로 환산해도 당연히 예, 스마트폰이 가장 큰 시장입니다. 대신에 그 세트와 출하액, 그러니까 출하량과 출하액을 비교하셨을 때 그 격차가 상당 부분 줄어들잖아요. 이 줄어드는 이유는 당연히 예, 평균 판매 가격이 다르기 때문일 거고요. 평균 판매 단가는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봤을 때 피씨가 칠백사십 달러, 그리고 티비가 사백오십육 달러인 반면에 스마트폰은 삼백 달러가 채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개인 디바이스고 가장 접근하기 쉬운 디바이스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출하량이 많다라고도 해석하실 수가 있겠죠. 뭐 사실 우리나라 입장에서 보면은 삼백 달러라는 스마트폰이 굉장히 저렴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이게 글로벌 평균이고 뭐 중동 아프리카 뭐 이런 쪽 지역들까지 다 포함된 평균 스마트폰 어, 가격이기 때문에 조금 낮게 느껴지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계절성이 있습니다. 아이티는 계절성이 상당히 좀 뚜렷한 편에 속하고요. 어, 그나마, 어, 좌측에 있는 PC 같은 경우가 계절성이 조금 뚜렷하진 않은 편입니다. 보시면은 이십오 퍼센트라는 이 숫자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게 움직이고 있고, 물론 이제 코로나 때는 일정 부분 좀 변동성이 생겼지만 코로나 이전 기준으로 보면은, 어, 상저하고는 있지만 그 상저하고의 폭이 크지는 않죠. 예. 어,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어, 하반기에 좀 집중되는 모습들이 보이긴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피씨와 마찬가지로 어, 상반기에 조금 생각보다 잘 버티는 모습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잘 버틴다라는 건 그만큼 비중이 높다라는 거죠, 하반기 대비. 근데 그 이유는 아무래도, 어, 글로벌 넘버원 업체인 삼성전자가 이 상반기에, 어, 가장 주요 모델 중에 하나인 갤럭시 S 시리즈를 어, 삼, 사월 출시였었는데 이제는 조금 더 더 앞당겨 있죠. 있죠. 뭐 이, 삼월, 뭐 심지어는 이제 일월 말에도 출시되는 경향도 생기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상반기 출하 비중이 조금 높아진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피씨도 그렇고 스마트폰도 그렇고 계절성이 엄청 뚜렷하진 않지만 그래도 보시면 상저하고 흐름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이죠. 그리고 이제 TV 같은 경우에는 완전 상저하고가 뚜렷한, 어, 주요 세트 중에 하나고요. 보시면은, 어, 일, 이 분기 때는 이십 퍼센트 초반에 머무르다가 삼 분기 이십오 퍼센트, 사 분기 때는 무려 삼십 퍼센트가 넘는 출하 비중을 보입니다. 뭐 자연스럽게, 어, 계절성이 매우 뚜렷하게 드러나는, 어, 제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블랙 프라이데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연말 그 TV 할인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사 분기 때 조금 많이 몰려 있다라고 해, 어, 보시면 되죠. 어, 아이티 주요 세트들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상저하고의 세트 출하 비중을 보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관련되어 있는 업체들의 실적도 상저하고 패턴이 나오는 게 일반적일 수밖에 없겠죠. 그 각 세트들이 어떤 업체들이 어떤 점유율을 갖고 있고 지역별로는 어떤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지 조금 점검을 드릴 텐데요. 이 지역별 비중을 아는 이유는, 저희가 이제 알아야 하는 이유는 어, 아무래도 어, 지역별로 뭐 경제 성장률이나 아니면은 어떤 특정 이슈 때문에 해당 지역이 조금 뭐 수요가 둔화되거나 이런 일들이 어, 자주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과연 전체 연간 출하량에서 어느 정도의 어떤 충격을 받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저희가 알아야 어, 실제로 거기에 얼마만큼 기업의 실적이 노출이 되어 있고, 아 그러면은 최소 우리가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데미지는 있겠다, 이런 것들이 이제 저희가 유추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 지역별 비중을 알아보는 겁니다. 어, PC 같은 경우에는 어, 데스크톱이랑 노트북이 지금 한 사십팔 대 오십이 정도니까 거의 절반 절반인데요. 이게 조금, 어, 최근에는, 어, 노트북 비중이 올라가는 성향이 짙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노트북 성향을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보셔도 무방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교체 주기는 한 사 년 정도, 조금 길면 오 년 정도 주기로 보고 있는 디바이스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출하량과 출하액으로 이제 지역별 비중을 나눠 놨는데요. 그 미세하게나마 출하량 대비 출하액을 봤을 때 어, 저희가 흔히 뭐 선진시장이라고 할 수 있는 뭐 북미나 유럽이 출하량 대비 출하액 비중이 조금은 높은 성향들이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자연스러운 거죠. 예, 뭐 경제나 이런 것들도 훨씬 더, 예, 상대적으로 여력이 있는 지역들이고 조금 더 비싼 제품들을 소비할 가능성. 저희가 아까 전에 스마트폰에서도 잠깐 언급드렸지만 저희가 이제 삼백 달러라는 스마트폰이 조금 저렴하게 느껴질 수 있다. 이런 것들은 상대적으로 우리가 이제, 어, 더 고가의 스마트폰을 소비한다라는 거잖아요. 어, 마찬가지로 뭐 피씨도 그렇고 티비도 그렇고 모든 아이티 제품들이 아무래도 선진 시장이 조금 더 비싼 제품들을 선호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출하량 대비 출하액 비중이 높게 나오는 특징이 모든 디바이스에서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지역별 비중을 보실 텐데요. 이 이천십 년에서 이천십육 년으로 넘어오면서 북미 비중이 원래 이십사 퍼센트였다가 지금 뭐 지금 이게 조금 오래된 자료긴 한데 이천십육 년 이십일 퍼센트, 그리고 지금 사실 이천이십 년 정도 됐어도 크게 차이 나지 않는 정도의 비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PC 같은 경우에는 북미 비중이 여전히 이십 퍼센트대를 유지하는, 어, 디바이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유럽도 마찬가지죠. 근데 이게 어, 다른 그 나중에 보여드릴 뭐 스마트폰이나 PC 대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조금 높은 비중에 해당합니다. 어, 그러니까 합산으로 거의 사십 퍼센트 이상의 비중을 차지하는 거니까요. 선진 시장 비중이 매우 높은 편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게 결국은 아이티 세트도 인구수에 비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시아 비중이 사실 매우 커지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근데 피씨는 상대적으로 어, 조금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어, 저희가 이제 해석하기로는 통신 환경은 이제 조금 다른 얘기고, 어, 단가나 이런 것들에 대한 영향을 좀 많이 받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저희가, 어, 평균 판매 가격을 알아봤을 때 피씨가 이제 가장 높은 가격을 차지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어, 선진 시장은 아무래도 이제 소비 여력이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스마트폰도 있고 뭐 피씨도 같이 있고 이런 가구들 아니면 이런 소비자들이 많은 반면에 상대적으로 소비 여력이 낮은 지역에서는 스마트폰이 있으면 사실 뭐 인터넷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노출이 될 수 있으니까 뭐 굳이 피씨를 사지 않는 그런 소비자들이 많을 수 있는 가능성들이 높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피씨는 어, 아이티 세트 내에서는 가장 비싸고 선진 비중이 높다라는 특징을 갖고 있는 디바이스다라는 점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업체별 점유율이고요. 그 많이 들어보셨을 뭐 레노버, 어, HP, DELL 이 삼 사가 꽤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뭐 합산 비중으로 보면은 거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이 삼 사에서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어, 많이들 쓰시는 애플의 뭐 맥 시리즈 같은 경우가 팔 퍼센트 정도의 점유율. 요 정도의 점유율을 그 대만의 에이서나 아수스 같은 업체들도 같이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빅쓰리 업체가 있고, 레노버, HP, DELL 빅쓰리 업체가 있고, 어, 세컨 티어 업체에 거의 동일한 점유율, 팔 퍼센트대 점유율로 애플과 대만의 두 개 업체들이 있다라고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기타가 십오 퍼센트 남는데, 요 기타 십오 퍼센트에 이제 뭐 삼성전자나 뭐 LG전자가 속해 있는 거겠죠. 그래서, 어, PC 같은 경우에는 음, 국내 업체들의 그 뭐랄까, 음, 입지, 점유율이 상대적으로 조금 좁은 디바이스 중에 하나입니다. 어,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이제 스마트폰이나 이런 것들에 좀 집중화를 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피씨에는 조금 집중을 못했던 부분들이, 어, 원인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PC 같은 경우에는, 어, 마-, 말씀드린 이 업체들의 출하량이나 이런 것들이 PC 전체에 미치는 영향력이 아무래도 많겠죠. 예, 그래서 레노버나 HP, DELL 같은 업체들의 어떤 실적 발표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출하량이 전년 대비 어떻게 움직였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보면서 전체 PC 출하량에 대한 어떤 감을 잡아가는 그런 것들도 가능하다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어서 스마트폰인데 조금 나중에 자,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기 때문에 조금 이, 어, 이 부분은 조금 빠르게 넘어가면, 어, 보시면은 앞서 말씀드린 선진 시장으로 분류되는 북미와 유럽 비중이 보시면 매우 적죠. 지금 보시면은 북미가 십 퍼센트, 유럽이 십오 퍼센트니까 합산 기준으로 이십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어, 피씨가 사십이 퍼센트에 달했으니까 사실, 에, 이십오 퍼센트면은 그 격차가 꽤 큰 편이죠. 자연스럽게 개인 디바이스다 보니 훨씬 더 인구에 훨씬 더 연동이 잘 될 거고, 아시아 비중이 오십삼 퍼센트로 절대적입니다. 그리고 이 아시아 내에서, 어, 삼분의 일 이상, 거의 뭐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가, 어, 중국이고요. 그리고 그 나머지 육십 퍼센트 중에 또 절반이, 어, 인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인구수가 많은 중국과, 예, 인도가 아시아에 속해 있기 때문에, 어, 아시아 비중이 매우 높아질 수밖에 없는 이런 특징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교체 주기는 원래 한 사 년 전, 오 년 전까지만 해도 이, 삼 년이었는데 최근에는 삼, 사 년, 특히 이제 사 년도 넘어가는 교체 주기로 조금 넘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 출하량도 과거에 엄청 좋을 때는 글로벌 전체적으로 막 십육억 대, 십칠억 대도 나왔었는데 최근에 뭐 십삼억 대, 십이억 대 레벨로 줄어든 이유는 교체 주기가 그만큼 길어졌기 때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앞, 앞서 말씀드린 대로 미세하게나마 출하량 대비 출하액 비중을 봤을 때 선진 시장이 조금 높은 성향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음, 업체별 점유율이고요. 어, 삼성전자, 애플의 양강구도가 꽤 오랫동안 유지되고 있습니다. 예, 삼성전자가 이십 퍼센트 정도의 점유율, 그리고 애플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의 점유율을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정도의, 어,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화웨이가 엄청나게, 어, 빠른 속도로 치고 올라왔다가 어, 한 삼 년 전쯤에, 예, 트럼프의 어떤 대중무역 제재 이런 것들에 가장 타겟이 되면서, 어, 사 년 전, 오 년 전이었죠. 예, 타겟이 되면서, 어, 엄청나게 타격을 받았다가 최근에 다시 올라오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고요. 어, 화웨이와 더불어 샤오미, 오포, 비보와 같은 중국 업체들의 점유율이 생각보다 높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그 PC 같은 경우에는 주요 삼, 세 개 업체의 점유율이 마켓 쉐어가 육십 퍼센트를 넘어갔는데, 어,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상위 두 개 업체의 점유율이 합산으로 사십 퍼센트가 채 안 되고, 그리고 삼 위 업체도 십 퍼센트 남짓이기 때문에 빅쓰리의 점유율이 어, 오십 퍼센트를 안 넘고요. 어, 중국 업체들, 그리고 우리가 모르는 정말, 어, 로컬 브랜드들이 엄청 많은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others 비중이 무려 삼십육 퍼센트에 달하죠. 아까 전에 피씨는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됐었는데 여기는 지금 여섯 개 업체, 일곱 개 업체를 정리하고 나서도 others로 삼십육 퍼센트가 잡히는, 그래서, 어, 여전히, 어, 로컬 브랜드들이나 아니면은, 음, 성장성이나 이런 것들이 그나마 남아있는 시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업체들이 많다라는 얘기는 그만큼 나중에, 어, 작은 업체들이 사라지고 그거를 이런 업체들이 대체할 수 있는 가능성들도 상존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스마트폰은 여전히 가장 큰 시장이고, 가장 큰 시장이다 보니까 플레이어 수들도 여전히 많고, 그리고, 어, 저희가 양강체제가 굳혀진 지 좀 오래됐지만 그렇다고 이걸로 이제 끝날 거다라고 완전히 확정짓기보다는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도 염두에 둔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출하량 대비 출하액을 보시면 여기서 엄청난 차이가 나는데요. 애플입니다. 애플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 정도의 점유율을 가지고 출하액 기준 점유율은 어, 삼십팔 퍼센트죠. 사실 뭐, 어, 대충 생각해 보시기만 해도 아까 전에 저희가 스마트폰 글로벌 평균 에이에스피가 삼, 음, 삼백 달러가 채 안 됐는데 애플 신제품 <laughs> 나오는 거 보시면 대략 뭐 팔백 달러, 천 달러에서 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 에이에스피 대비 두 배 이상 거의 세 배에 육박하는, 음, 평균 에이에스피를 애플은 구성이 되어, 되어 있을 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출하량 대비 출하액 점유율이 뭐 두 배 이상 올라가는 게 매우 자연스럽죠. 딱 그 정도의 계산이 나오죠. 그래서 애플의 출하액 점유율이 매우 높다. 반면에 삼성전자는 출하량과 출하액의 점유율이 거의 유사하다. 삼성전자는 글로벌 넘버원 업체이면서, 어, 선진 시장뿐만 아니라, 어, 개도국 시장에서 거의 넘버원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해당 지역, 해당 국가에서 가장 잘 팔리는 모델을, 가장 출하량이 많은 업체이다 보니까 당연히 그 로컬화되어 있는 평균 에이에스피를 유지하는 게 일반적이겠죠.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에이에스피는 자연스럽게 글로벌 평균에 거의 유사한 흐름이 나오게 됩니다. 그게 삼성과 애플의 가장 큰 차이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선진 시장은 당연히 미국이 중요하고, 그리고 개도국 시장에서는 중국과 앞, 앞서 말씀드린 중국과 그 인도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월별로 트래킹하고 있는 그 구독하고 있는 자료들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월별로 미국, 중국, 인도의 판매량이나 이런 것들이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나라만 트래킹을 해도 그 하이엔드 시장이 얼마만큼 팔리는지, 그리고 mid-end급 이하 시장은 어떠한 판매량 흐름을 보이고 있는지를 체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해당 세 개 지역의 판매량 흐름을 저희가 업데이트를 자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다음에 이제 티비고요. 사실 티비는 이제 아이티 세트라고 보기에도 좀 예, 민망할 정도로 거의 뭐 가전화되어 있는 제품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교체 주기가 매우 깁니다. 예, 팔 년에서 십 년 정도의 어, 교체 주기를 보이고 있고요. 사실 이 아이티, 그러니까 티비가 어떤 그 우리나라에 뭐 상장되어 있는 업체들 기준으로 봤을 때 어떤 주가나 실적에 미치는 영향이 이제는 매우 미미해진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티비는 그냥 빨리 넘어갈 텐데, 티비의 출하량 기준 점유율을 보시면은 어, 대략 어, 북미가 뭐 십팔 퍼센트, 유럽이 십구 퍼센트라서 스마트폰보다는 좀 적, 어, 크지만 피씨보다는 작은, 그러니까 피씨와 스마트폰의 한 가운데 정도의 선진시장, 개도국 시장 정도의 비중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나 포함되어 있는 게 이제 차트가 하나 포함되어 있잖아요. 출하량과 출하액 말고 출하 면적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출하 면적이 꽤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티비가 이제 점점 대형화되면서 이십 인치짜리 티비, 뭐 사십 인치, 육십 인치 이렇게 넘어가기 때문에 그 인치수별로 또 티비는 볼 필요가 있거든요. 이 인치수가 출하액과도 매우 연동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티비 같은 경우에는 면적 기준을 하나 더 넣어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업체별 점유율인데요. 어, 삼성전자, 엘지전자가 매우 매우 견조하게 시장을 잘, 시장 지위를 잘 유지하고 있는 디바이스 중에 하나입니다. 보시면 이제 삼성전자가 이십 퍼센트 정도, 어, 엘지전자가 십삼 퍼센트 정도로 number one two예요. Number one two 업체고, 출하량 대비 출하액이 의미가 있습니다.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출하량 기준 점유율이 이십 퍼센트인데 출하액 기준 점유율은 이십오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뭐 이십팔 퍼센트까지도 나오고, 엘지전자도 미세하지만 출하량 대비 출하액 점유율이 높죠. 그러니까 저희가 아까 전에 스마트폰에서 애플이 출하량 대비 출하액 점유율이 높았잖아요. 이런 비슷한 일이 티비에서는 삼성전자와 엘지전자가 갖고 있는 포지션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 티비가 차별화가 굉장히 어려운 제품이잖아요. 어, 근데 그 차별화가 어려운 제품 안에서 삼성전자와 엘지전자가 출하량 대비 출하액 점유율이 높다라는 거는 상대적으로 선진 시장에서 잘, 잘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브랜드에 대한 인지도가 워낙에 좋다 보니까 사람들이 조금 더 비싼 가격이라도 삼성전자, 엘지전자를 선택한다라는 측면에서는 어, 긍정적인, 그러니까 매우 견조한 시장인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와 엘지전자의 티비 사업이 뭐 실적 측면이나 주가 측면에서 어, 큰 영향력을 미치지는 못할지언정 적어도 그, 어, 사업을 영위함에 있어서 캐시 카우 역할을 매우 잘하고 있는 디바이스 중에 하나다라고 저희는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아이티 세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조금 이제 알아봤고, 이제는 아이티 세트 중에서 가장 저희가 중요하다라고 생각되는 스마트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음, 언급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